이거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이것도 제가 아주 애정하는, 오늘 좀 분위기 있고 싶어. 이 블러셔도 제가 진짜 애정하는 컬러거든요. 뽀얀 핑크빛이 도는 아주 그 형광 코랄빛이 얘만큼 예쁘고 가성비 좋은 게 없어요. 자연스럽지만 확실하게 광을 내주는 제품. 이 코팅이 딱 좋아요. 확실히 더 좋더라고요. 좀 더 쉐딩으로 코를. 안녕하세요, 아르몽입니다. 안녕. 오늘은 9월 올영세일 추천템 2탄인데요. 제가 올리브영 골드 등급으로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1편, 2편 이렇게 나눠봤거든요. 이제 1편에서는 올 내돈내산 제품들로 좀 무난하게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제품들 추천드렸다면 오늘 영상에서는 제 취향 가득 담아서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 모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찐찐 추천템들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여러분들 건강부터 챙기고 가겠습니다. 뉴칸 더블파워 밀크시슬 멀티비타민. 여러분들 영양제 잘 챙겨 드시나요? 저는 이제 통에서 하나씩 꺼내 먹기도 너무 귀찮고 그 비타민 특유의 냄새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제 영양제를 좀 잘 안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이 뉴칸 더블파워 밀크시슬 멀티비타민은 맛있어요. 이게 유자 맛이거든요. 그 상콤하게 되게 맛있더라고요. 맛있고 좀 편하게 먹을 수 있다 보니까 하루에 한 개씩 꼭 챙겨 먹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생긴 영양제는 제가 전에도 몇 번 선물 받아서 먹어봤었는데 이 뉴칸 제품은 그 감기약 같은 맛도 안 나고 맛있어가지고 정말 정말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액상이랑 정제 제형으로 나눠져 있고 알약 사이즈도 작고 삼키기 쉬워서 딱히 물이랑 같이 안 먹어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액상이랑 알약 같이 뚝딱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편하고 맛도 있다 보니까 거르지 않고 꼭 하루에 한 개씩 먹게 되는 제품이에요. 이게 15종의 비타민, 미네랄이 들어있는 멀티비타민에 이제 피로회복에 영향을 주는 비타민 B군이 8개 모두 들어있는 제품이거든요. 게다가 피로회복의 핵심인 간에 좋다는 밀크시슬까지 들어있어서 이 한 병에 16종의 영양성분을 3초 컷으로 끝낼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선물용으로 딱 좋은 7개짜리는 올리브영에서만 판매한다고 하는데 이제 얘가 정가 34,000원이거든요. 근데 올영 역대 최저가 24,500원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요거 선물로 받으면 진짜 센스 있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이제 한 번도 안 드셔보셨던 분들은 좀 여러 개 한 번에 구입하기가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올영 세일 때 요 7개짜리 구입해서 드셔보시고 이제 뉴칸 자사몰에 30개짜리도 있거든요. 7개짜리 드셔보시고 괜찮으면 또 30개짜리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한번 드셔보시면 30개짜리 추가로 구입하게 되실 거예요. 이제 뷰티 유튜버들이 가장 바쁜 시즌이 올영세일 시즌이랑 이제 신상 나오는 시즌이거든요. 근데 지금 두 개가 겹쳤잖아요. 제가 요즘 진짜 엄청 피곤한데 얘가 진짜 에너지 부스터템이에요. 이 액상이 흡수율이 빠르대요. 그래서 좀 피곤한 날 먹어주면 효과가 직방이더라고요. 지금 하나 또 먹어야겠다.
아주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추천 제품은 바로 고데기. 이게 보다나 글램웨이브 봉고데기 40ml. 지금 올영에서 할인해서 72,200원이고요. 얘가 저의 첫 봉고데기예요. 제가 진짜 헤어 똥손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좀 필요성을 못 느꼈던 게 좋은 기기가 내 손에 들어와도 내 머리는 언제나 엉망진창일 것이다. 얘가 좀 겨드랑이 레이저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도 안 해봤을 때는 굳이 싶은데 딱 한 번 해보고 나면은 와, 이 좋은 걸 내가 왜 몰랐을까? 그런 느낌이 들게 해준 봉고데기거든요. 제가 지금 머리를 어둡게 덮긴 했어도 안에가 극손상모란 말이죠. 탈색을 굉장히 오래 한 극손상모여가지고 이제 머리가 항상 부스스하고 이제 고데기도 잘 안 먹어요. 근데 저는 판고데기랑 봉고데기랑 크게 차이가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얘로 머리를 하니까 지금 머리 하나도 안 부스스하죠? 좀 전체적으로 부스스한 머리를 잘 잡아주고 요 컬도 판고데기랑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얘가 이렇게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 열이 되게 빨리 올라요. 그래서 헤어스타일이 좀 더 빠르게 가능하고 이 한 번 잡힌 컬도 되게 오래 지속이 되더라고요. 제가 아직 봉고데기 마스터까지는 아니어가지고 이제 스타일링 방법을 자세하게 보여드릴 순 없지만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나중에는 헤어스타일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그 다음에 또 토너패드 두 가지 골라왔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진정 라인 토너패드들을 소개해드렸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토너패드는 약간 도톰하고 퐁신하고 부드러운 그런 토너패드거든요. 이제 도톰 퐁신 부드러운 패드에서 예를 들자면 가장 유명한 게 스킨푸드 제품이잖아요. 스킨푸드 토너패드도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데 너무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늘 스킨푸드 패드랑 좀 사용감이 비슷한 애들로 두 개 골라왔어요. 먼저 이즈앤트리 어니언 유페어 클리어 패드. 지금 올리브영에서 할인해서 16,060원이고요. 얘는 제가 전에 광고로 한번 받아봐서 사용해봤다가 너무 괜찮아서 한 통 다 비우고 또 직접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아주 부드럽고 도톰 퐁신한 7겹 패드예요. 근데 얘는 이제 여드름성 피부 사용 적합 판정을 받은 패드라고 하더라고요. 여드름 흔적, 잡티 케어에 도움을 준다고 하고 얘 주성분이 무한 적양파예요. 이제 적양파 추출물이 피부 흔적 케어에 도움을 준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또 여드름 자국이 항상 두세 개씩 있는 애매한 여드름쟁이여서 좀 열심히 사용해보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제 패드 사용감도 딱 제 취향이고 이제 여드름성 피부도 사용할 수 있고 여드름 흔적 케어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좀 열심히 사용해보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마녀공장 히더카밍 에센스 패드. 올영에서 할인해서 14,560원이고요. 얘는 패드 자체가 쿠션감이 느껴질 정도로 약간 도톰 퐁신 보들보들한 7겹 패드예요.
또 사이즈도 엄청 커서 반으로 갈라서 패드팩하기도 좋고, 이게 도톰하다 보니까 에센스를 좀 가득 머금고 있어서 얼굴뿐만 아니라 얼굴 닦고 나서 목이나 귀 뒤 이런 것도 닦을 수 있거든요. 이 패드 자체의 느낌이 너무 제 취향이기도 한데 얘는 또 진정 효과가 있어요. 이제 시카보다 더 강한 히더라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 패드가 아주 부드럽고 또 에센스도 순한 느낌이어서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색조 추천템인데요. 제가 그동안 보여드렸던 수많은 색조들 중에서 가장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 모아봤거든요. 오늘은 딱 봄웜부터 가을웜까지 사용하기 좋은 색조들로 모아봤습니다. 어뮤즈 아이 컬러 팔레트 1호 웜복숭아 올영에서 할인해서 25,400원이고요. 저는 가을웜이긴 하지만 메이크업에 좀 채도가 살짝 들어간 메이크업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이제 이 웜복숭아가 딱 봄웜부터 가을웜까지 좀 생기 있게 사용하기 좋은 핑크 코랄 컬러 팔레트거든요. 핑크 코랄, 오렌지 코랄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나눠져 있어서 기본 음영 잡기도 충분하고 포인트 색조까지 들어갈 수 있는 팔레트예요. 그리고 저는 얘를 블러셔로도 진짜 잘 썼거든요. 이 두 가지 컬러로 나눠져 있는 컬러들이 블러셔로 사용하기 아주 딱 좋은데 약간 그 형광빛 도는 채도? 되게 좀 청량한 형광빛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좀 생기 있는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라이크 팔레트 2호 피치헤븐. 올리브영에서 할인해서 21,060원이고요. 이것도 제가 아주 애정하는 팔레트인데 제가 정말 잘 쓰는 팔레트들은 이렇게 좀 사용감이 눈에 보이죠? 얘는 진짜 멀티 팔레트예요. 블러셔 2개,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랑 섞어서 사용할 수 있는 블러셔, 그리고 두 가지 스타일로 나눠서 사용할 수 있는 섀도우들까지. 얘 하나 갖고 있으면 블러셔나 하이라이터 따로 구입할 필요 없이 얘 하나로 메이크업을 끝낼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제 여행 갈 때 들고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어뮤즈 웜복숭아랑 비슷한 톤이긴 한데 핑크가 좀 더 빠지고 피치 톤으로 가득 채워진 팔레트예요. 얘는 섀도우뿐만 아니라 이 하이라이터도 따로 좀 많이 썼거든요. 이제 팔레트 뭐 쓰지 고민할 때 좀 바로 손이 갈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에뛰드 플레이톤 아이 팔레트 누드 밀크티. 올리브영에서 할인해서 20,810원이고요. 이제 어뮤즈 웜복숭아랑 페리페라 피치헤븐이 봄웜에서 가을웜 추천 팔레트라면 얘는 딱 가을웜 뮤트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팔레트예요. 너무 막 생기 발랄 깜찍한 메이크업 말고 오늘 좀 분위기 있고 싶어, 좀 그윽하고 싶어 할 때 사용하는 팔레트거든요. 붉은기가 살짝 들어간 뮤트톤 팔레트예요. 너무 딥하지도 않고 너무 뮤트하지도 않아서 칙칙하지 않게 딱 적절한 음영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팔레트예요. 얘도 블러셔가 있는데 이 블러셔도 제가 진짜 애정하는 컬러거든요. 약간 톤 다운 무화과 컬러?
그 다음에 이제 또 블러셔 세 가지. 블러셔도 이제 봄웜에서 갈웜분들이 쓰시기 좋은 제품들로 모아봤고요. 먼저 릴리바이레드 러브빈 블러 치크 4호 로즈 블러. 올리브영에서 할인해서 지금 8,190원. 최근에 릴바레 신상 리뷰에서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이제 러브콜 에디션으로 출시된 신상 컬러예요. 뽀얀 핑크빛이 도는 로즈 베이지 컬러거든요. 그냥 로즈 베이지빛만 돌면은 갈웜분들에게만 추천드렸을 텐데 생각보다 뽀얀 핑크 느낌이 좀 돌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봄웜분들은 좀 차분한 느낌의 핑크 블러셔로 사용할 수 있는 컬러고 갈웜분들은 조금 더 생기 있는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블러셔예요. 이게 너무 짙거나 너무 딥하지 않아서 좀 이것저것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 다음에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9호 아몬드 바닐라. 올영에서 할인해서 18,240원이고요. 얘는 이제 데이지크 아이스크림 컬렉션 때 출시된 제품인데 이렇게 누디한 웜 브라운 톤의 4구 블러셔 팔레트고요. 채도가 막 뿜뿜한 느낌보다는 살짝 차분한 핑크 베이지 브라운 계열의 블러셔 팔레트예요. 데이지크가 <laughs> 블러셔도 참 잘하더라고요. 이제 얘는 여러 가지 컬러 좀 섞어서 사용하기도 좋고 그라데이션에서 사용하기도 좋아가지고 제가 아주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저는 주로 여기 밑에 두 가지 컬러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얘도 봄웜에서 갈웜까지 추천드리는 블러셔입니다. 그 다음에 또 데이지크! 데이지크 블렌딩 레이어 치크 1호 썸머 코랄. 올리브영에서 할인해서 18,240원이고요. 이제 앞에 보여드렸던 두 가지 블러셔가 이제 좀 차분한 느낌의 데일리 블러셔라면은 얘는 아주 그 형광 코랄빛이 가득 담긴 블러셔거든요. 이거 사용하면은 진짜 생기가 볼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제 핑크 코랄 이렇게 두 쪽으로 나눠져 있는데 두 쪽에서도 네 가지 컬러로 각각 나눠져 있어요. 원하는 컬러로 좀 믹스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채도 높은 블러셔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립 세 가지인데 이 제품들은 이제 갈웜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들이고요. 제가 요즘에 좀 톤 다운된 그런 분위기 있는 뮤트한 컬러에 좀 벨벳 제형 틴트에 빠졌거든요. 먼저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29호 너지근 무화과. 올리브영에서 할인해서 7,520원이고요. 약간 오일리한 느낌으로 발린 뒤에 입술에 싹 붙어서 보송한 느낌을 내는 제형이에요. 오늘도 너지근 무화과 바른 건데 약간 그 무화과의 찐 속살 같은 그런 컬러? 톤 다운된 로즈빛 컬러거든요. 이제 가을에 또 분위기 있는 무드로 사용할 수 있는데 채도가 너무 빠지진 않아서 칙칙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컬러입니다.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제가 아주 좋아하는 틴트긴 한데 단점이라면 묻어남이 아주 심해요. 그 다음에 뮤드 소프트 블러 틴트 12호 인스파이어. 지금 올리브영에서 할인해서 15,300원이고요. 이거 최근에 신상 틴트 모음집에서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요즘 저의 최애 립이거든요. 소프트 블러 틴트는 잉크 더 에어리 벨벳이랑은 제형이 많이 다른데 좀 더 파우더 입자가 느껴지는 블러 제형의 틴트고요. 이 블렌딩했을 때 보송한 느낌이 너무 예뻐요.
이런 블러 제형이 오버립 했을 때 가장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뮤드 소프트 블러 틴트가 이런 블러 제형의 틴트들 중에서 묻어남이 가장 적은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제형은 묻어남이 아예 없을 순 없는데 입술에 좀 가볍게 밀착되는 느낌이어서 입술이 편하기도 하고 묻어남도 좀 덜 하더라고요. 12호 인스파이어는 가을 신상으로 최근에 출시된 컬러인데 뮤트한 MLBB 로즈 마르살라 컬러고요. 너지근 무화과보다는 채도가 많이 떨어져서 좀 더 깊고 무드 있는 느낌? 요즘 제가 가장 자주 바르고 있는 틴트입니다. 완전 애정템이에요. 그 다음에 릴리바이레드 무드라이어 벨벳 틴트 2호 가식없는 리치인 척. 올리브영에서 할인해서 8,000원이고요. 이것도 이제 릴바레 러브콜 에디션으로 최근에 출시된 컬러인데 무드라이어 벨벳 틴트도 겉보속촉 제형으로 약간 촉촉하게 발리지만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이에요. 앞에 소개해드린 두 가지 컬러가 가을 뮤트 추천 컬러라면 얘는 갈웜 딥 추천 컬러입니다. 약간 칠리 브릭과 로지톤 사이쯤? 이게 블렌딩할수록 로지빛이 더 도는 컬러인데 덧바를수록 더 딥한 느낌이거든요. 갈웜분들이 데일리로 바르시기 좋은 컬러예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자질구레한 제품들인데 제가 너무 잘 사용하는 제품들 가져왔거든요. 먼저 컬러그램 밀크영롱 하트라이터 1호 심쿵피치 올영에서 할인해서 8,700원이고요. 제가 하이라이터도 한 번에 모아서 좀 소개해드리려고 이곳저곳에서 하이라이터를 많이 구입하고 있는데 얘는 제가 굉장히 예전부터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번에 올영 추천템으로 하이라이터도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갖고 있는 하이라이터들을 이렇게 보는데 얘만큼 예쁘고 가성비 좋은 게 없어요. 일단은 지금 할인가로 8,700원이고 이렇게 조그맣다 보니까 들고 다니기도 좋고 이제 하이라이터는 쉐딩처럼 좀 많은 양을 사용하는 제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이라이터가 <laughs> 너무 크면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차라리 이렇게 조그맣고 저렴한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 양이어도 평생 쓸 것 같아가지고 얘 아주 가성비템으로 추천입니다. 1호 심쿵피치는 웜톤 추천 피치빛 하이라이터인데요. 입자가 딱 적당하고 너무 사이버틱한 빛도 아니고 좀 자연스럽지만 확실하게 광을 내주는 제품이거든요. 하이라이터뿐만 아니라 애교살에 활용하기도 좋은 컬러예요. 그 다음에 P 올트임 듀얼 라이너 1호 베일 브라운 올리브영에서 할인해서 12,920원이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애교살 풀필러랑 이 올트임 듀얼 라이너랑 같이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애교살 추천 영상에서 이 풀필러는 단점이 좀 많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애교살 풀필러보다는 올트임 듀얼 라이너를 훨씬 훨씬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라이너가 들어있는 듀얼 라이너인데요. 2호 베일 브라운은 붉은기 없는 딥 브라운 컬러 라이너랑 진저 컬러 라이너가 들어있어요. 이 딥 브라운 컬러는 눈 점막 채워주기도 좋고 아이라인 눈꼬리를 좀 더 부드럽게 빼주기 좋은 컬러고요. 진저 컬러 라이너는 삼각존에 적당한 음영과 컬러감 넣어주기 좋은 컬러예요. 이 진저 컬러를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이제 메이크업 다 하고 아이 메이크업이 뭔가 좀 아쉽다 싶을 때 얘로 그냥 삼각존 쓱쓱 쓸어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또 눈매가 너무 딥하지 않고 적당히 음영도 잡히면서 좀 화사한 느낌도 있더라고요. 요즘 제가 거의 매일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고정력도 아주 짱짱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브러쉬 2개. 제가 요즘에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쉐딩 브러쉬인데 좀 많이 사용해가지고 좀 더러워 보이죠? 먼저 필리밀리 턱 쉐딩 브러쉬 858 올리브영에서 할인해서 12,730원이고요. 적당한 사이즈에 얘가 약간 납작 도톰 사선 둥글 커팅이 돼 있어요. 그냥 막 동글동글한 브러쉬보다는 쉐딩이 훨씬 좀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딱 얼굴에 닿는 면이 이 커팅이 딱 좋아요. 얘가 인조모라고 하는데 부드러워가지고 피부에 닿았을 때 따가운 느낌도 전혀 없고 이 쉐딩이 뭉치거나 하는 것도 전혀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필리밀리 코 쉐딩 브러쉬 857 올리브영에서 할인해서 6,610원이고요. 저는 원래 코 쉐딩 브러쉬를 이렇게 좀 둥그렇고 훌렁훌렁한 애를 많이 썼거든요. 근데 얘 사용할 때 딱히 불편함은 못 느꼈었는데 얘 사용하고 나서 확실히 더 <laughs> 좋더라고요. 얘도 납작 커팅이 돼 있는데 이렇게 끝부분이 살짝 뾰족하게 올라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코 밑부분이나 아니면 콧대를 조금 더 정교하고 세밀하게 이렇게 잡아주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좀 더 쉐딩으로 코를 조각하기 좋은 브러쉬예요. 이렇게 오늘 제 취향 가득 담은 올영세일 추천템 2탄 보여드렸는데요. 저 오늘도 올리브영 <laughs> 다녀왔거든요. 또 한가득 잔뜩 사왔는데 오늘 사온 제품들도 천천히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